어디 갔지? 왜요, 형?
Yo, what's up, everybody? It's J, I am with the plug. 내 동생 홍원이 오늘 반가워요. 오늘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 감사해요. 여러분, 인스타 라이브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제 동생 홍원이요. Let's get it, yes, sir. Yes, yeah, yeah, that's right, that's right.
예!
여러분, 저가, 저가 다음 거 뭔지 알아요? 당연히 모르죠.
뭔데요?
안 부를 거니까. 여러분, 내 동생 홍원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러분, 저 미워하지 마세요. 기리보이 형.
Get it, yo, yo, get signs up, yo. 이런, 이런 signs up, yo, 이런 signs up, yo. <laughs> Yo, 이런 거, yo, 이런 거, trap signs up, yo, man.
형, 술 마시러 오죠?
나 지금, 나 지금, 여기 어디냐?
양산에서 서울.
양산이야.
양산?
어, 가면 세 시, 세 시야.
아, 진짜요?
어,
여기서 한잔 하시죠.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먹여줘. 먹여줘. 홍원남 먹여줘. 음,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매실주.
어쩐지 시골에서 먹는 거였어. 나 간다.
네.
빠이빠이. 항상, 항상 조심하고, 술 조심하고, 어?
네. 인성이 팝!
아니,
아, 아니에요?
한국 힙합.
네.
한국 힙합은 조심해야 돼.
네.
언행 조심하고, 어?
네.
아니면 나한테 뒤지가 맞는 거야.
알겠습니다.
어.
네. 형님.
간다.
충성, 번지!
오지는 간다. 오지는 간다.
번지, 오지. 오케이. 어... 잠깐만.